남녀가 같이 있는 모임은 사소한 일로 인해서 뭐 충돌도 발생할 수도 있고 그걸로 인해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구설도 생길 수 있는 시기이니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용띠의 음력 칠월에서 구월 쥐띠 운세는 어떻습니까?
쥐띠분들은 나가는 삼재가 발악을 하는 하반기 운세입니다. 뜻밖의 시비가 발생을 하면 해결하기가 힘드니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을 수도 있지만 내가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질 수도 있으니 말조심, 입조심, 행동을 특히나 조심하셔야 될 시기입니다. 그리고 내가 늘 진행하고 있던 방식으로 일을 진행을 하시고 이 자리를 버티고 계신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소통을 조금 하시고 내가 변화를 좀 가져야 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우연한 기회에 좋은 멘토를 또 만날 수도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음력 칠월, 팔월은 사회적인 신뢰를 쌓아가야 할 시기입니다. 쥐띠분들은 특히나 혼자서 고민을 하고 혼자 생각하는 부분이 좀 많이 있는데요. 혼자서 답답하다, 갑갑하다, 힘들다고만 하지 마시고 주위 분들이나 동료분들에게 내 고민의 보따리를 좀 내어놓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물론 책임은 오롯이 나의 몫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혼자서 독불장군처럼 할 수가 없고 주변의 도움을 받아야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셔서 큰 일을 해결하시는 것이 더 좋지 않겠나 싶고요. 나눠 먹으면 내 몫은 적어질 수 있으나 오히려 성과나 결과는 더 좋을 듯 합니다. 음력 구월은 구설수가 있는 시기입니다. 모임, 특히 동창 모임이나 뭐 산악회 모임, 친목 모임, 음, 남녀가 같이 있는 모임은 사소한 일로 인해서 뭐 충돌도 발생할 수도 있고 그걸로 인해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구설도 생길 수 있는 시기이니 멋쩍은 농담하지 마시고요. 음, 좀 조심하시길 바라고요. 어, 나가는 삼재의 탓을 톡톡히 치를 수 있는 시기이니 말조심, 입조심하시고 꺼진 불도 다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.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부분적인 이직이 있는 시기입니다. 어, 내가 부서를 이동한다거나 아니면 지역을 이동할 수 있는 시기인데요. 쥐띠분들은 나에게 모든 책임이 오고 하는 것을 굉장히 부담스러워 합니다. 어, 그래서 잠시 피한다 생각하시고 다른 지역에 가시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될 듯 하니 잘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